여기는 프렌드십 플라자 빌리지입니다. 조금 village마다 느낌이 다르죠? 여기 village도 꽤 괜찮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village가 제가 기존에 보였던, 보여드렸던 village보다는 더 오래된 곳이라서 조성이 거의 다 되어 있어요. 공사하는 부분들이 없어요. 거의.
깨끗하네.
음. 딱 정리가 되어 있지. 이쪽에 신축 건물이라는데 어디가 신축 건물일까?
다 신축 같은데. 들어오자마자 우측? 우측이.
왼쪽으로 꺾어 삼, 사십 미터 오면은 우측에 신축 건물이 있다고 했는데 일단은 지나가도 한번 이렇게 어차피 영상도 찍을 겸 한번 볼게요. 지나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어차피 한 바퀴를 돌면서 분위기가 다르지.
응.
밴클레이브 확실히 village가 좀 크게 빠지기는 했어.
음.
한 바퀴를 조금 돌아볼게요.
골목골목이 여기는 좋네. 집 간의 간격도 굉장히 좋고
이게 village가 좀 오래된 village라 예전에 지어서 그런 것 같아요.
촘촘하게 잘
응. 요즘 스타일은 좀 넓게 넓게 빼지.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니까 텐트는 잘 안 맞네, 그죠? 음, 저기 멀리서 봤을 때, 와, 대박이야. 새가 있어.
<laughs> 세장인데 새가 있지는 없어.
있는 거야. 깜짝 놀랐어. 아니, 어, 저, 저렇게 어떻게 관리를 했지? 그거 어떻게 관리해야 돼? 신기하다. 야, 이 집 되게 크다. 세 장을 저렇게 다 해놓는구나. 여기 그 유행이네. 완전히. 야, 여기 뒤에 럭셔리 빌라네.
이 프렌드십 음, 플라자가 좋은 집이 많아.
이쪽 뒤는 뭐야?
여기는 이제 village가 끝나는 후문인가 보다.
새로운, 어, 어, 우리 저쪽에서 보였던 데네.
여기는 후문이고 여기는 프렌드십 플라자가 아닌 것 같아. 좀 들어갈까?
응.
아닌가? 여기도 연결되는 곳인가?
여기는 새로 뭐 B, B동 뭐 이런 것처럼 그렇게 돼 있는 거 아닌가?
희한하네. 여기는 아직 형성이 안 된다.
응.
다 건물이 지금 저거 공사 중이다. 그지? 여기도 지금 아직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니잖아. 어, 사네? 근데 거의 다가 지금 아직 음, 저기가 프렌드십 플라자 후문인가?
응.
여기까지는 프렌드십 플라자인가 보다. 이제 그러면 돌려서 나가자.
여기서 돌려야지. 집 멋있네. 아주 집터도 넓고. 집을 잘 졌네. 일 구역, 이 구역처럼 이렇게 돼 있네.
음, 음.
여기는 이제 새로운, 어, 어, 이제, 어, 새로운 걸로 이제.
빌리지를 넓혀 나갔네. 그지? 음, 넓혀 나가고 있네. 저기는 이미 조성된 거, 이쪽으로는 이제 더 크게 빌리지를
근데 여기는 너무 잘 만들어 놓았다, 이국적으로.
이쪽으로.
요 집이 아주 좋더라고. 이 집이. 응. 이 집이 위에랑 봐봐. 위에 저기 장 보이지?
음, 음.
음.
대저택이다.
어, 여기 진짜 대저택이고, 여기 안에 입구 보이거든?
음.
신발장이랑 다 보이는데 엄청 좋더라고. 내가 깜짝 놀랐어, 아까. 아, 여기 진짜로, 여기 이제 들어가는데 여기 딱 보여. 커튼을 다 쳐놨네. 아까는 안 쳐놨더니. 아, 여기로 맞나?
아까는 이쪽 안쪽.
아, 여기야, 여기, 여기 봐봐. 저 신발장도 너무 멋있지?
음. 새장같이 여기는.
어. 깜짝 놀랐어.
이쪽 가보자. 음. 유튜브 콘텐츠 하나 발견했네. 빌리지마다 다 들어가서 <laughs> 보여드릴까봐요. 아주.
그치, 이 풍경을 다 이렇게.
네, 그럼 됐네. <laughs> 만들었네.
응. 우리 안 나오고.
아니, 내가 그때 봤던 데 여긴가 보다. 요 집인가 보다. 여긴가 저 집이었어. 네. 여기 아주 안 좋더라고, 집이.
이런 거 보니까 갑자기 필리핀이 좋아지면서 필리핀에서 잘 살고 싶은 마음도 들지 않아?
음. 음.
그치?
그치. 한국에서 이 정도 살려면 진짜 여기는 조금만 노력하면 살 수 있지.
음. 필리핀에서 이렇게 살 수 있지.
여기는.
이 집도 괜찮아.
우리가 우리가 지금 조금 무리한다면 또 이런 저 대저택 살 수 있지.
음. 그렇지.
<laughs>
살짝 무리해가지고 둘이 합치면 <laughs> 합동 결혼식, 합동 가구, <laughs> 합동 육아 다 좋지.
어, 진짜. 응.
여기도 이렇게.
응. 자전거.
입구에서는 여기가 이렇게 좋을 줄 몰랐지.
응. 카페디아 가서 팥빙수를 하나 사가지고 가서 얘기 좀 한번 해보자.
다 잊어먹을, 잊어먹었을 줄 알고 그냥 가려고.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